아, 드디어 가무 스킨이 나오네요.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푸리나 옷을 다 떼서 위아래 넘겨줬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괜찮습니다. 이쁘잖아요. 4.4 버전은 해등절과 신맵이 기분 좋게 걸치면서 말도 안 되게 많은 양의 원석 보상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4.4 버전에 받을 수 있는 원석 보상 바로 정리해보겠습니다. 4.4 버전 픽업은 전반부 한운 나히다, 후반부 야에미코와 소로 확정이 됐습니다. 나히다가 없는 분들이나 이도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버전만 열심히 즐기셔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4 버전은 1월 31일부터 3월 12일까지 총 42일간 진행됩니다. 먼저 기간만 맞으면 매 버전 획득이 가능한 기본 보상입니다. 혹시나 까먹고 등록 안 한 분들 없겠죠? 아, 여기 있다. 물론 저는 이번에도 까먹고 등록을 못했습니다. 어쨌든 4.4 버전 특별방송 redeem 코드 300원석, 4.4 버전 업데이트와 동시에 제공되는 오류 및 업데이트 보상 600원석, 42일간 1일 퀘스트 총 2520원석, 2월 1일과 3월 1일 한 달에 한 번 진행되는 상점 초기화를 통한 듀얼킨 인연과 만남의 인연 각각 10개, 2월 1일, 2월 16일, 3월 1일 총 3번 초기화되는 나선 비경 각각 600원석씩 총 1800원석, 기행 50레벨 달성을 통한 만남의 인연 5개, 한운, 나히다, 미코소 4명의 캐릭터의 솜씨시험 각 20원석씩 총 80원석. 이렇게 해서 기본 보상으로는 총 5300원석, 만남의 인연 15개, 듀얼킨 인연 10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나선 비경을 하지 않는 유저분들이라면 3500원석과 만남의 인연 15개, 듀얼킨 인연 10개가 되겠네요. 4.4 버전에는 옛날 옛적 몬드 감성이 느껴지는 힐링 느낌 충만한 아름다운 신맵들이 다량 공개되면서 탐사를 통한 원석 수급이 달달할 예정입니다. 신규 캐릭터 한운의 전설인물 60원석과 신맵 탐사를 통해 신규 워프 포인트, 월드에 존재하는 상자, 다양한 월드 퀘스트, 업적 등 기존의 신맵이 등장하는 경우 2000개에서 3000개 정도의 원석을 획득할 수 있었는데요. 대략적으로 평균치인 2500원석 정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면 신규 컨텐츠 보상으로는 총 2560원석 정도를 획득할 수 있겠네요. 신맵 탐사의 경우에는 맵의 크기에 따라 보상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어느 정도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랄게요. 다음으로 한정 이벤트 보상입니다. 행추의 신규 스킨이 제공되는 해등절의 메인 이벤트 오색연과 봄바람이 1000원석, 언소를 대신해서 1일 주방장 체험을 하는 종이 속 미식여행이 420원석, 잠입과 레이드 비슷한 컨텐츠가 핵심이 되는 영물의 환이 420원석, 매버전 등장하는 전투 이벤트 구름을 누비는 빛 420원석, 이렇게 해서 한정 이벤트 보상으로는 총 2260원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타 보상입니다. 해등절의 메인 보상 중 하나죠. 7일간 출석 이벤트인 복길만 걷자를 통해서 듀얼킨 인연 10개, 또 이전의 해등절과 동일하다면 우편 보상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듀얼킨 인연 3개를 획득할 수 있겠네요. 이벤트를 통해서는 원석 보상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그 이상의 혜택일 수도 있는 사성 선택권도 제공이 됩니다. 그 외에 기본적인 기타 보상들로는 호요랩 출석 체크를 통해서 60원석, 신규 웹 이벤트 80원석, 매버전 제공되는 redeem code 60원석, 트위치 drops를 통해서 30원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redeem code의 경우에는 특별한 일이 없더라도 가끔가다 하나씩 공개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정보 놓치지 말고 꼭 등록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스트리밍하고 있는 트위치가 안타깝게도 2월을 끝으로 한국에서 철수를 하게 되네요. 트위치 drops를 통해서 받는 30원석은 이번이 마지막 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타 보상으로는 총 230원석과 듀얼킨 인연 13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와, 이번 버전은 기타 보상만으로도 이빨 다 썼겠는데요. 마지막으로 공월과 기행 보상입니다. 공월 축복을 구매한 유저분들이라면 42일 동안 총 4,200원석을, 진주기행을 해금한 유저분들이라면 680원석과 만남의 인연 4개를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4.4 버전에서 획득 가능한 원석들을 모두 정리해봤습니다. 무과금 유저를 기준으로는 총 1350원석, 듀얼킨 인연 23개, 만남의 인연 15개로 픽업 87뽑과 상시 15뽑 정도가 가능하고, 공월 유저를 기준으로는 총 14,550원석, 듀얼킨 인연 23개, 만남의 인연 15개로 픽업 113뽑과 상시 15뽑 정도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월 기행을 모두 하는 유저를 기준으로는 총 15,230원석, 듀얼킨 인연 27개, 만남의 인연 15개로 픽업 122뽑과 상시 15뽑 정도가 가능하겠네요. 와, 122뽑 4.4 버전에는 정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원석이 제공되니까요. 나히다 픽업을 위해서 열심히 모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